안녕하세요, 고다이반입니다. 지금부터 엑스컴 에너미 언노운 멀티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친구 한 명과 함께 지금 하고 있고, 스카이프를 통해서 한 명이 그냥 꼼살이 끼고 있는데, 어쨌거나 지금부터 멀티플레이가 어떤 것인지 예, 보여드리도록 하지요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점수가 이만 점 중에서 지금 만 구천구백 점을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, 지금 각 그 자신의 병사마다 이제 점수 더 좋은 아이템이나 이런 걸 끼울수록 많은 점수가 할당되는데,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점수를 통해서 자신의 대원들을 뽑고 상대편 또한 이제는 그런 식으로 뽑아서 이제 서로 이제 대결을 하는 것이죠. 지금 한 턴당 백이십 초고 술집이라는 맵에서 예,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준비, 준비, 준비해주세요. 제이케이 얼른.
뭐, 고, 예.
어, 오케이. 아, 네가 지금 방 만들었으니까 네가 시작하는구나.
아, 내가 하는 거군.
음. 과연, 아, 그치. 이 시간을 지금 로딩 시간을 빌려서 지금 빨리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, 엑스컴 에너미 언노운은 지금 멀티플레이 할 때 자동적으로 이제는, 아, 벌써 게임이 시작했네. 젠장. 설명드려야 할 게 있었는데 일단 지금 백이십 초밖에 없어 이거. 다른 사람들 멀티플레이 하는 영상 봤는데 시간 엄청 빨리 가 이거. 어, 역시 렉이 좀 나네. 자, 지금 제가 같이 하고 있는 친구는 지금 미국에 살고 있다는 점을 들어서 이제 렉이 설명될 수도 있지만, 이제 다른 그 여러 그 정보들을 통해서 들어본 바로는 엑스컴 에너미 언노운 이거 자체가 멀티플레이 상에 이제 좀 버그나 이제 문제가 이제 많다는 거를 많다고 저는 들었습니다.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는 이런 오류가 있는 걸지도 모르죠. 음, 지금 방금 보시처럼 좀 왔다 갔다 하는데, 에, 넌 지금 다 외계인으로 골랐댔지?
응. 나 네 마리야.
야, 지금 서로의 실력을 비교할 수 있구만 지금. 과연. 야, 넌 점수 얼마나 썼냐?
나 완전 만땅.
어, 백 점 차이네 그러면. 오케이, 지금 상대편이 활동을 지금 말씀드리자면, 엑스컴 에너미 언노운 멀티플레이는 이제 그 오토 자동으로 이제는 보이스 챗이 켜져 있는데, 그러니까 별도의 이제 보이스 챗 기능이 있는 거죠. 그것에 대해서 이제는 뭐 다른 멀티플레이 할 때 이제 귀찮은, 그러니까 상대를 만났을 때 이제는 끌 수 없다는 문제뿐만 아니라, 저 같은 경우 친구들과 하는데 지금 스카이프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이중으로 이제는 얘기가 되는 그런 문제가 있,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좀 여러 이제 문제가 있었고, 그걸 이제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이제 찾았습니다.
어떻게 돌려?
이제 혹시 그거에 대해서 알려, 알고 있을 수, 있, 알고 있으면 좋은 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, 먼저 이제 내 문서로 들어가셔서 이제 X, My Games 폴더로 들어가면은 엑스컴이 있고, 엑스컴 폴더로 들어가면 또다시 이제는 엑스컴 그 폴더가 있, 있습니다. 그 내에 들어가면은 엑스컴 엔진이라는 그 파일이 있습니다. 아이엔아이 그 확장자로 끝나는 파일인데, 그걸 내 문서를 통해서 들어가셔서 이제는 아까 문서 파일로서 이제 들어가시면 이제 편집을 할 수 있고, 거기서 이제 검색을 치셔서 브이아이오피라는 거를 치시면, 그러니까 Voice in Chat 그런 기능인 것 같은데, 그 치시면 이제는 그 아래에 이제는 옵션들이 쫙 있습니다. 거기서 Voice Chat Enable이라는 그 옵션 창이 있는데, 보시면은 true라고 돼 있을 겁니다. 이제 켜져 있다는 뜻이죠. 네, 친구 턴이 끝났는데 그 true라는 거를 이제는 별도로 이제는 false, 거짓으로 이제 바꿔주시면 게임 내에 각, 게임 내에 이제는 그 실행되고 있는 자동 그 voice chat을 끌 수 있습니다. 아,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별도로 이제 엑스컴 멀티플레이를 하실 때 예, 문제가 되신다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돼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제 정식적인 버-, 정식 설명 모드는 이제 꺼버리고 다시 이제 게임 모드로 들어가자. 내가 너를 발라버릴 거다. <laughs> 존나.
I'll find you and I'll kill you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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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거 딱 테이큰 그거 딱 집어넣어야 되겠구만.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 기술을 숙달시켰다 하면서. 아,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하나 떨려, 던져야 되겠구만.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. 오씨. Eyes in the sky. Eyes in the sky. 그 다른 사람들 플레이하는 영상 봤는데 이거 귀를, 그 소리를 잘 들으면은, 물론 사운드 카드나 그 헤드셋 같은 게 이제는 지원을 해야 되겠지만 발소리가 들린대. 어, 어, 다가오는 게.
어,
아, 나 엑스컴 렛츠 플레이에서 얘네들 갖고 있는 장비 한 번도 못 가졌는데, 씨.
응.
아, 내 멀티플레이어를 통해서 처음으로 이제 얘네를 경험하는구나, 이 장비들을. 당신 차례입니다. 어디 계신 걸꼬? 아, 나이스.
아, 잘못 움직였어. 빌어먹을.
나이스.
아, 짜증나.
당신의 실패는 저의 성공. 어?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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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아, 하나 날렸네.
나이스. 아, 못 맞추겠네. 아, 오, 맞췄.
어, 맞았어.
근데 개, 개, 개꿀인초.
맞았어.
아, 한,
빌어먹을.
한국이었잖아, 이거. 방금 쓰, 어.
또, 또 제이케이의 절규가 또 시작되는구만.
음.
<laughs> 배틀필드 때 저기가. 야, 지금 방금 쏜 애가 한국인이다, 한국인. 한국 국적이다. 아, 근데 내가 너무 꿀인 총을 줘가지고 데미지를 별로 못 줬어. 치명상. 어, 나 처음 보는 외계인인데, 이거? 뭐야, 이거?
막보래.
막보? 아, 마지막 보스?
어.
진짜? 어.
아, 왜 문이 안 열려? 아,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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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라고 한참 또 날렸어. 아, 열받네, 씨.
이, 이 게임 말했잖아. 버그가 좀 많다고. 이게 좀 끊기고 막 안 먹힐 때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어. 근데 그것 또한 이제는 게임 내 확률이라 생각하고 게임 내 그 시스템이라 생각하고 <laughs> 렉이나 버그도 다 자기 실력인 거야. 운이고. 얼른 하, 하시죠. 시간 가고 있습니다. 오, 빨리 끝나셨네. 이제 혼자 저렇게 노출시켰으니 이제는 넌 그쪽은 끝났습니다. 끝났어요.
아, 짜증나.
오케이. 어우, 렉. 음? 안 보여? 저기 있잖아. 왜 안, 아, 쉣. 안 보인다고 뜨잖아. 젠장. 바로 앞에 있는데 뭐 안 보인대. 속사? 속사 뭐지? 한목을 대상 이 회 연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 회 연사. 고! 아이. 어, 뭐야. 왜 밑에 있는 놈이야, 또. 아, 왜 이래, 이거.
어, 왜 단내가 나? 아,
어, 사라졌어? 아, 니 이동했겠구나. 아, 그렇다고 안 보여지는 식으로 되는 건 도대체 뭐야? 아이씨. 안 되겠다.
아, 하지마.
아, 경계 못하지. 바보 같은. 아, 거리 배치가 안 되네. 안 좋네. 경계를 하도록 하지. 응? 왜 갑자기 고지에 있대? 아우, 진짜 이 게임 왜 이래. 진짜. 오, 쉣. 도대체 그 뭐냐.
오! 이런 멋있는, 와우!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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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멋있어!
뭐, 뭐, what the. 이런 개 같은. 뭐야, 방금 그거.
이렇게 멋있는 기술이 있었다니.
아, 왜, 어이씨, 빨리 이동. 경계, 경계, 경계! 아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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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아우, 씨. 시간이 없으니까. 아, 나. 이런 개 같은. 야, 막보 존나 간지인데?
어, 공격하시는군요. 오, 씨! 정신지배? 아, 제발! 아, 개같은. 존나, 씨. 막보이가 존나 짜증나는데? 아, 진짜 할 말 없다. 아,
와우!
아, cinematic view처럼 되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아, 쓰레기 같네? <laughs> 아씨. 어떻게 하지? 아하, 아하. 와우. 아, 진짜, 엑스컴. 에이, 대원이. 아, 하필 걔를 정신지배하냐. 아, 나, 쉣, 쉣, 아, 쉣.
오, 짱 많아.
아, 나, 존나, 아, 걔한테 돈 다 투자했다고. <laughs> 존나, 씨발. <laughs> 다른 놈들 다 돌격소총 들고 있는데, 아, 개 같은. 아, 진짜. 아, 씨. 보스 어떻게든, 어, 뭐야.
정죄당하는 못 움직이나?
어, 예리한 반사신경, 나이스. 나이스. 너 말고. 아, 왜 위에 있는 놈 못 맞춘다, 아직 계속? 안 보여, 위에 있는 놈이. 아, 나, 씨. 고지에 있는 거 진짜 문제네. 문제야. 아, 저놈도 문제고, 씨. 어디에나 문제야, 다. 아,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, 할 수 있는 게 없다고! 씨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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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, 씨, 아.
오케이, 보스 맞출 수 있다. 이십사 퍼센트, 씨.
반사! 반사! 너의 공격을 돌려준다!
반사 이거 확률이야?
와!
우와! 사다라 보면
확률 아니야? 확, 뭐, 무조건 반사야?
나 몰라, 몰라. 나, 나 처음 해봐.
그래. 그런 식이지. 다.
정신 붕괴는 뭐냐?
균열. 균열했어요, 균열. 균열.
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
내 머리.
왜 여기다 쓰면 되지?
형, 형님, 형님, 형님.
아, 진짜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 왜 안 돼?
데미지 데미지.
살판 나셨구만.
데미지가 엄청 센 거야.
아, 동생들 보고 좀.
왜, 왜, 다 적인데?
다 죽여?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
왜 형팀도 되는데?
야, 니 동생들, 동생들
그런가?
뭔 말이야.
조용하라 그래라.
아, 그래, 같이 죽여.
아, 죽여, 그냥 같이 죽여.
Do this! 확인.
<laughs> 주변에서.
와.
와, 씨.
그렇지, 형, 그렇지.
동생들이 훈수 두고 있어.
야, 막 약 올려, 빨리. 막. <laughs> 약 올려, 빨리.
고디, 고디반, 고비다 티 빡치면 시작이 오네.
Fire! Fire in the hole.
뭐, 뭐 한 거냐, 방금? 로켓 그냥 써버린 거야?
어.
여기 가.
아, 야, 근데 왜 니 체력 안, 체력 안 다나? 로켓 왜 자기 체력 안 달지?
뭐야, 아, 못 쏴. 아, 얘한테 쏠라고 그랬는데 죽었네, 벌써.
일단,
벌써 죽었어.
그냥 추천한다.
얼른 하세요, 얼른.
어?
아,
이건 왜 지금 파이어!
야, 엑스, 엑스컴 컴퓨터한테 발릴 때는 기분 나빴는데 사람한테 발리니까 더 기분 나쁘네?
뭐야, 뭐 막 삑삑삑거려. <laughs>
아우씨. 보스는 절대 못 맞추겠다. 씨. 그 니, 아, 죽으세요. 죽으세요. 아, 못 맞췄어. <laughs> 야, 스나이퍼 구십팔, 어, 뭐야.
어, 죽었어.
맞췄네? 야, 왜, 마, 왜 죽었, 아, 차량 터져서 죽은 건가?
아, 내가, 내가 마법, 마법, 마법 때문에 죽은 거라는데?
아, 니 마법, 니 마법. 음. 마법. 야, 야, 스나이퍼 구십팔 퍼센트야, 구십팔 퍼센트. 개같은.
아까 이거.
와, 어떻게 못 맞추냐, 구십팔 퍼센트인데. 나 스나이퍼랑 진짜 체질이 안 맞아. 캠페인 할 때도 스나이퍼들이 맨날 실망만 안겨주고. 아, 진짜, 씨.
This is so cheap. 근데 Asian 하나.
Yeah, it's very cheap. Yeah.
Asian 이거 영상
아, 동생, 동생 영어 잘하니까 정말 참 존나 멋있다. 어?
제삼자는 지금 아무 상관이 없지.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금 모르지 지금. 아.
나중에, 나중에 영상 올리는 거 보면 되지 뭐.
음. 야, 그, 나 생방송 그거 했는데 이거 다음 판 나 생방송 할까? 니 보게 구원아? 한번 실험도 할 겸.
어, 고.
Fuck, fire!
오케이, 한번 해볼게.
어.
야, 그냥 grenade 던지지. 쟤는 체력이 오밖에 안 남아.
안 되잖아.
Fire! 오십 퍼센트. 안 fire.
얼른 끝내세요 지금.
야.
얼른. 끝났어, 끝났어.
알았어.
끝내 그냥. 지금 슬슬 즐기지 말고.
야!
음.
어, 제가
음흉하게 뒤, 뒤에서 은근 즐기지 말고 얼른 죽이세요. 한 놈이라도 죽일 수 있나? 와, 이거 한 방 맞으면 그냥 얘 죽는데? 나,
빵! 죽었다.
어, 안 죽었, 아, 얘네 방어력이 좋아가지고.
없네?
어?
열받았네.
또 움직여. 가까이.
빨리 죽여. 난 기다리, 야, 보스 저거 개 같네.
그리고 다른 애 써. 안 돼! 이건 공격 아니야, 이거는. 그냥, 이거.
야, 이만 점이 너무 높았나?
친구. 지금.
아씨.
어, 죽었다. 내 죽음.
야, 보스가 몇 점이야?
와우! 와우, 일 남았어, 체력.
야, 보스 저거 몇,
뭐? 이거, 이거 만, 만점이었나?
<laughs> 만점.
<laughs>
아, 예. 이렇게 첫 번째 멀티플레이, 저의 처참한 패배로 끝이 났습니다.
예.
아, 네. 처음 이렇게 되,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. 엑스컴이 이렇죠, 뭐. 항상 저에게 실망만 안겨주고.
됐다.
정시승이라.
음, 이것으로 이제 첫 번째 멀티플레이 친구들과 함께 했는데, 아, 다시 하기 싫어지는 이유가 뭘까. <laughs> 어쨌거나, 예. 이것으로 영상, 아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, 어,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. 과, 그리고 제이케이, 그리고 누구냐, 붙어, 건,
이거 너무.
코넬.
붙어있다, 코넬, 코넬씨. <laughs> 지금 아명들을 다 사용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지.